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김세영입니다. 새해를 맞아서 가족들과 뜻깊은 연휴가 되셨는지 궁금하네요. 새해를 다시 맞이했지만 노동자 서민들에게는 별반 차이를 느끼지 못하는 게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명박 정권의 부채를 박근혜 정권은 각종 세금 폭탄으로 우리에게 돌려주면서 등골을 휘게 만들고 있고 한 번 치솟은 물가는 내려올 생각조차 하지 않는데요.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맞는 건지에 대한 고민을 해야 될 때라 생각하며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21일 27차 정기대의원대회가 속개되어 감사위원 선출과 대의원 교육이 있었습니다. 지난 22일 전직위원장 및 임원과의 간담회가 지부 지부장실에서 있었습니다. 1, 4분기 노사협의회가 본관 아반떼룸에서 열려 노사 상견례와 경영설명회 그리고 본협의 1차 회의가 열렸습니다. 밀양 송전탑 반대 2차 희망버스 행사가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주 기획방송은 이경훈 지부장을 포함한 확대 운영위원 전체가 참석한 통상임금 관련 기자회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2월 20일 휴회되었던 27차 정기대의원대회가 1월 21일 문화회관 대강당에서 속개되었습니다. 판매위원회 대의원 선출이 늦어져 속개된 이번 대의원 대회에선 14대 감사위원 선출이 있었습니다. 6명의 감사위원 후보가 출사표를 던지고 치러진 경선에서 강봉진, 백영호, 이종철 이상 세 후보가 감사위원으로 선출되었습니다. 현자지부 규정과 규칙에 의거 업무와 회계를 담당할 3명의 동지들에게 힘찬 활동을 기대하며 아쉽게 낙선한 동지들에게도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예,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14대 감사위원회에 선출된 이종철입니다. 우리 조합원들의 소중한 노동조합비를 흐트럼 없이 집행될 수 있도록 철저하게 감시하고 노동조합을 견인하는 감사위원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14대 감사위원 백운호입니다.
동기들의 열렬한 성원으로 뜨거운 가슴으로 노동조합 14대 감사를 하게 됐습니다. 노동조합의 소중한 혈세 제대로 지켜지고 이경훈 집행부의 486 공약이 제대로 지켜질 수 있도록 감사하면서 제대로 견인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통상임금 문제는 조합원들의 혈세인 만큼, 조합원들의 임금인 만큼 반드시 소송이 아닌 투쟁으로 받아올 수 있도록 힘들을 모아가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 저는 14대 감사위원 강봉진입니다. 감사위원으로서 노동조합 발전과 조합원들의 혈세인 조합비를 투명하고 깨끗하고 조합원들이 요구하고 원하는 집행이 될 수 있도록 감시하고 견제하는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가정의 행복은 조합원 동지들의 건강입니다. 동지들이 건강해야 노동조합도 건강할 수 있습니다. 조합원 동지들 고맙습니다.
그리고 노동안전실 주최로 실시한 뇌심혈관계 질환 교육을 울산동강병원 정경동 직업환경과장의 강연으로 27차 대의원 대회를 마무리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22일 전직위원장 및 임원과의 간담회가 지부 내 지부장실에서 열렸습니다. 전직위원장 및 임원이 참석하여 열린 이 자리에서 이경훈 지부장의 인사말을 시작으로 정책기획실장을 통해 올 한 해 풀어야 할 현안 문제와 진행 과정 등의 설명이 있었습니다. 이에 전현직 임원들은 그동안의 경험담과 많은 조언을 통해 현재 지부가 4만 7천 조합원들을 위해 더욱 노력해달라는 당부의 말과 함께 뜻깊고 의미 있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1, 4분기 노사협의회가 지난 1월 21일과 2월 5일에 걸쳐 본관 아반떼룸에서 열렸습니다. 윤갑한 사장은 인사말을 통해 노동조합도 요구보다는 역할과 노사가 함께 발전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들자라고 하였고, 이경훈 지부장은 조합원들의 의견은 다양할 수 있다. 그리고 회사는 안 된다는 말보다 진정성을 보여야 한다는 말로 답했습니다. 회사 측의 경영 설명회가 있었고 사업부별로 현안 문제 제기와 회사의 답변이 있었습니다. 2월 5일 1차 본회의에선 주간 연속 2교대 포인트 관련과 기타 협의의 안건들이 심도 있게 다루어졌습니다. 다음 2차 회의는 실무 협의를 통해 결정될 예정입니다. 지난 25일과 26일 양일간 밀양 송전탑 반대 2차 희망버스 행사가 열렸습니다. 밀양시청에서 집결한 대오는 가도 행진을 통해 대시민 선전전을 펼치며 4.8km 떨어진 밀양역까지 이어졌습니다. 뒤이어 밀양역에 집결한 3천여 명의 대오는 다양한 문화공연을 통해 힘들게 투쟁하고 있는 밀양 주민과 자원봉사자들에게 많은 위로와 힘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주 기획방송 사회 이슈. 이경훈 지부장과 확대 운영위원 전체가 참석한 가운데 통상임금 관련 기자회견이 현자노조 대의실에서 있었습니다.
정상화 촉구 기자회견. 현대차지부는 사법부와 고용노동부를 규탄합니다. 통상임금 관련 지난 2013년 12월 18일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과 2014년 1월 23일 고용노동부 통상임금 지도지침 내용은 실망을 넘어 분노를 촉발하고 있습니다. 사법부는 통상임금을 노동자들의 소정근로에 대하여 사용자가 지급하기로 정한 정기적이고 일률적 고정적으로 지급하는 일체의 금품으로 규정하면서도 박근혜 정권의 임금 유연화 확대 정책에 유리한 정치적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어 고용노동부는 대법원 판결보다 더욱 후퇴한 지도지침을 만들어 노동현장에 더 큰 혼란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가 해야 할 일은 노동현장에 장시간 저임금 노동의 악순환 고리를 끊어 좋은 일자리를 창출해야 하는 마당에 저임금 구조를 유지하면서 자본의 편향적인 직무 성과 중심의 임금체계 개편 방향을 도입하라는 것이 말이나 됩니까? 고용노동부가 왜 존재하는지를 모르겠습니다. 생산공장을 세우고 분쟁을 통해 정리하라는 겁니까? 사법부와 고용노동부는 상여금 등이 통상임금에 포함되려면 갖춰야 하는 충족 조건만 명확하게 제시하면 되는데 당사자 간의 신의칙과 임의적 해석까지 곁들여 각 사업장 노사 간 분쟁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관행과 법적 권한을 뛰어넘는 이러한 행위에 대해 법조인은 물론 정치인과 국민들까지 어이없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노사 간에 2014년 상반기 중에 협의하라고 지도하고 있습니다. 회사는 판결 전에 수조 원의 인건비 부담을 걱정하며 아우성을 치더니 이제는 소급 지급 의무가 없다며 표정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현대차 노사는 사법부와 정부의 도움 없이 생산공장을 세우고 분쟁을 통해 집단적 노사관계로 해결할 수밖에 없는 절박한 현실에 처해 있습니다. 현대차 지부는 통상임금 정상화에 총력투쟁하겠습니다. 퇴직자에 대하여 일할 지급하는 상여금은 통상임금이 분명하다고 판시하였음에도 일정 기간 근무하지 않는 경우 지급하지 않는다는 회사의 일방적 지급 기준을 예로 들어 통상급이 아니라고 한 것은 임의적 해석에 불과합니다. 상여금이 통상임금이 아니라는 애교 때문에 정당한 권리를 도둑맞은 것도 억울한데 그로 인해 파생된 조건을 이유로 통상급이 아니라는 것은 노동자를 두 번 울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특정 기업의 사측에 유리한 내용을 담고 있는 고용노동부의 통상임금 지도지침은 당연히 폐기되어야 합니다. 현대차 지부는 사법부와 고용노동부의 자본 편향적인 태도로 말미암아 위협받고 있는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켜내기 위하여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습니다. 첫째, 노사합의를 근거로 2013년 3월 5일 진행한 통상임금 대표소송에 노동조합은 모든 역량을 결집시켜 승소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신의칙은 청구권을 배제하는 기준이 아니므로 이와 무관하게 체불임금을 반드시 소급받아야 합니다. 둘째, 조합원의 단결된 힘으로 2014년 단체 교섭 투쟁을 통하여 합의서를 보완하고 임금 관련 각종 시행세칙 등 사측의 일방적 해석을 바로잡겠습니다. 상여금의 통상임금 산입 시점을 앞당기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현대차 지부는 보다 열악한 조건 속에서 일하고 있는 영세사업장의 노동자들도 저임금, 장시간 노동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도록 임금 산정 기준을 바로잡는 데 사회적 역할을 다하겠습니다. 현대차 지부가 거대 자본과 정부에 맞서 싸우지 않으면 누가 그 역할을 하겠습니까?
통상임금 적용 범위와 관련하여 사법부와 행정부에 다시 한번 엄중히 촉구합니다. 기업이 잘돼야 나라가 잘된다는 근대적인 사고에서 벗어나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불하여 일자리도 나누고 국민이 다 함께 잘 사는 나라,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대접받는 나라를 만들어야 합니다. 자본 편향적인 지도지침을 당장 폐기하고 통상임금을 정상화합시다. 비정상적인 통상임금 투쟁으로 정상화하겠습니다. 2014년 2월 6일 전국 금속노조 현대자동차 지부 지부장 이경훈.
이번 저임금 장시간 임금체계 개선 통상임금 정상화 촉구 기자회견은 지부장을 포함한 확대 운영위원 전체가 참석한 가운데 사법부와 고용노동부의 규탄으로 시작해 비정상적인 통상임금을 투쟁으로 정상화시키겠다는 굳은 의지를 밝힌 기자회견이었습니다.
신협 측은 정부를 배제하는 기준이 아니므로 기준을 인정을 하겠습니까? 그래서 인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노동자 방송의 변혜수미였습니다.
개봉 전부터 많은 화제를 모았지만 상영관수 부족으로 탄압 아닌 탄압을 받으며 힘겹게 개봉한 한 편의 영화가 있습니다. 바로 또 하나의 약속이라는 영화인데요. 진실을 이야기하고 싶지만 제한받는 이 영화에 힘을 불어 넣어주는 것은 결국 관객들이 아닐까 합니다. 돌아오는 주말, 재밌고 좋은 영화들이 많은 것은 사실인데요. 진실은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약속을 통해서 가족들과 의미 있고 뜻깊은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및 사진 투고는요, 카카오톡에서 친구 찾기 아이디 검색하신 후에 YOSSI SOS 친구 등록 후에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시청 소감이나 궁금한 점이요, 현차지부 홈페이지나 스마트폰 플레이 앱스토어에서 현대자동차 지부 앱을 다운받아서 이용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